합시다. 자, 오늘 어, 이 교시 <laughs> 시작을 한번 해보자고. 이 교시는 했고 이 교시 하면 되잖아, 그지? 음. 자, 여기서 사백이십삼 번에 이거 주기함수 나타내져 있는 거죠? 어, 삼식 이렇게 간대요. 그러면 요거를 쪼개보는 거지. 자, integral 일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integral. 자, 여기에서 어, 삼 더해주면은 사고, 삼 더해주면 칠이고, 에프엑스, 자, 디엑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어디까지 하는 거야? 젠장. 자, 자, 삼 더하면 칠, 십, 에프엑스, 디엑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integral 한 번만 더, 십, 삼 더하고 삼 더하고 십삼. 자, 에프엑스, 디엑스. 자, 그래서 일, 이, 삼, 사, 네 개. 사, 이, 팔. 정답 이 번. 음, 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거. 어, 역함수가 등장을 했네, 이제. 역함수가. 역함수가 등장을 했어. 이 아들아. 음, 나가 이거 이제 이거 알려줄 게 하나 있어. 자, 봐. 자. 짝. 그 다음에 짝. 지금 x가 영보다 크대? 여기, 여기 오른쪽 그리는 거야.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y절편이 얼마야? y절편이 이잖아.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 위로 먼저 볼록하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치? x 세제곱은 그냥 이렇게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이렇게 플러스 이만큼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네. 그죠? 조금만 가파르게 그릴게요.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저기 그, 역, G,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지엑스라고 그러는데, 어, 이 지엑스 어떻게 구하는 거죠? y는 x의 대칭? 오케이. 자, 그러면은, y는 x의 대칭. 근데 위아래는 좀 따져봐야 될 거 아니야. 일 들어가면 일이고, 일 들어가면 뭐 삼이니까, 아, 당연히 이제 곡선이 위에 있는 거죠. 이렇게 확인하시고, 자, 대칭하면은 영 콤마 이가 이 콤마 영이 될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될 거야. 그죠? 어, 그 얘가, 얘가 지엑스라는 거죠. 어, y는 지엑스라는 거죠. 자, 영부터, 아직 쓰지 마. 쓰지 마. 아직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자, 에프엑스 영부터 이까지 하래요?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어, 여기네. 적분이. 여기야, 여기. 음. 이 들어가면 얼마입니까? 이 들어가면 이거. 이 들어가면은 십인가? 이렇게 돼. 어이구, 비율이 너무 안 맞는다. <laughs> 다시 그릴까? 음. 이런 건 가져야지, 그지? 음. 너무 심했어. 자, 십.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요거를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조금만 고칠게요. 자, 이렇게 가파르게. 자, 근데 이부터 십까지래요. 이부터 십까지. 아, 요거 십까지. 아, 요 정도네. 아, 이렇게네. 어, 근데 여기서 봐야 돼. 우리 여기에 색칠한 거 있지? 밑에 색칠한 거. 여기랑 같을까? y는 x 대칭하면? 그죠? 완전히 똑같겠지. 아, 그러면 그냥 사각형의 넓이 이 곱하기 십에서 이십이라고 하면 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참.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자, 여기 있죠? 얘가 뭐야? 얘가 에프이지.
맞죠? 여기 있죠? 이거 뭐야? 에프 영인가? 에프 영? 어, 오케이. 잘 봐. 자, 이거 뭐야? 곱하면 이십이죠. 빼기 이거 하면 이죠. 아, 영이죠. 정답이랑 똑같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정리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integral 어, A서부터 B까지 fx, 자, dx 플러스 integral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가 나와 있는데 이게 gx, dx라면 얘는 비에프비 곱하기 빼기 에이에프에이가 정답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자, 요거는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했는데 그림을 요거를 개념적으로 그림을 그려본다면 음, 음. y는 x 그릴게요. 음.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까? 비슷하게 그릴까? 이렇게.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했다고 치자. A서부터 B까지. 그러면 여기 넓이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그쵸? 음. 근데 여기가 에프에이 나올 거고 여기가 에프비 나올 거 아니야. 음. 그럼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여기 대칭하면은 요 정도고 요 정도지, 그치? 에프비. 그러니까 에프에이고 에프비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지. 맞죠? 음. 얘를 일로 갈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B 곱하기 에프비 빼기 A 곱하기 에프에이. 그죠? 맞죠? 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가 에프엑스, 여기가 지엑스. 가만 빨리 확인하는 거야. 이거 이 넣었을 때 이거 십 되나? 어, 확인, 확인하고. 영 넣었을 때 이 되네? 확인하고. 그래프 안 그리고 그냥 답. 이렇게. 음.
필기하시고, 필기 꼭 하세요. 필기하세요. 필기. 어, 마지막 딜이다.
어,
마지막 딜이다. 부정적분, 정적분. 할만하지 않아? 부정적분, 정적분은? 스무 문항? 이 정도야 뭐.
그 함수 연속 안 돼요.
응?
함수 연속.
함수, 함수 연속 안 돼요. <laughs> 어? 연속으로 한번 볼까? 극한과 연속.
연속.
도함수의 활용 전까지. 아, 그건 한번 분기고사 봤잖아, 근데.
예능, 예능 문제만 따라가라 퀴즈.
어, 어. 그건 뭐, 너네 십 분 만에 풀고 그러다. <laughs> 그래서 뭐해. 자, 마지막 딜이었어. 부정, 아니면은 진짜 그냥 프린트 다시 뽑아갖고 그냥 와서 진도 나올 거야.
아니, 구문수학 해놓은 거 어때?
응? 응?
구문수학 기본.
구문수학 그거 선생님이 와서 동그라미 쳐주는 거? <laughs> 그게 구문수학 아니야. 눈 높이고 또 그거. 그 <laughs> 동그라미 쳐주는 거, 우와, 잘했다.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자, 스무만 보자. 부정적분. 아, 부정적분. 음, 부정적분 하자. 부정적분하고 정적분. 활용 빼고. 자, 여봅시다. 자, 에프엑스가 아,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이요? 오, 이 점수네. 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그리고 이거 역함수를 구해서 아, 지엑스하고 x축하고 x는 십.